영화의 거장 기예르모 델 토로, 헬보이, 판의 미로,
Are you ready?
쿵푸팬더, 호빗 삼 부작, 그리고 오늘의 작품 나이트메어 앨리. 안녕하세요, 사월이 아빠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작품은 나이트메어 앨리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출간되었고요. 저자는 윌리엄 린지 그레셔м, 출판사는 북로드, 페이지 수는 삼백구십일 페이지입니다. 오늘은 매혹적인 하드보일드 클래식 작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휘몰아치는 내러티브와 위험하고 독특한 서정으로 천구백사십육 년 첫 출간 당시에 당대 비평가들을 충격에 빠뜨린 작품이자 출간 이듬해 곧바로 영화화가 된 작품인데요. 이천이십일 년에 영화의 거장 기예르모 델 토로 감독에 의해서 리메이크돼서 개봉을 앞두고 있습니다. 어, 상당히 무겁고 우울하고 막 어두운 분위기를 이어가는 작품이에요. 그렇다고 뭐 읽는 내내 우울함만 느껴야 되냐? 아닙니다. 충분히 오락성을 가지고 있는 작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빠른 전개와 화려한 시각화를 기본으로 하는 영화로 이어질 수 있는 거겠죠. 작품 안에 카니발이 등장을 하거든요. 그 승합차 카니발 말고 <laughs> 축제 카니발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작품에 등장하는 카니발, 요거에 대해서 별로 이미지가 좋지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뭐 카니발이라고 하는 거는 축제잖아요. 뭐 놀이동산이나 서커스장 뭐 이런 거 같은 즐거움과 밝음을 추구해야 하는 장소, 요렇게 알고 있는데요. 음, 저는 카니발이 등장하는 소설이나 영화에서 늘 어두움을 경험해 왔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 작품을 찾아봤어요. 빅토르 위고의 웃는 남자에서도 뭐 콤프라치코스들 무리에 의해서 기형적으로 외형이 변형된 아이들이 공연을 하기도 하고, 또 뭐 그중 한 명이었던 그윈플렌 그리고 데아 이렇게 같이 떠돌아다니면서 카니발에서 <laughs> 공연을 하잖아요. 우울합니다. 또 이번 작품하고 같은 출판사에서 나온 요 스테이션 일레븐이라는 이천십육 년작 소설인데요. 여기는 문명이 붕괴되어 있는 포스트 아포칼립스 상황에서 유랑극단이 떠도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예, 또 우울해요. 그래서 <laughs> 이게 뭐 나만 그런 거야? 그러면서 한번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답이 나왔습니다. 요 문학 용어 중에서요, 카니발화라는 용어가 있더라고요. 이 카니발이 문학 장르에 미친 영향에 대한 개념을 제시하는 단어인데요. 이 카니발은 권위에 대한 거부를 바탕으로 하고 또 파괴적인 동시에 창조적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더라고요. 그래요. 저만 그런 게 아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소개해드리는 작품 나이트메어 앨리가 지닌 무겁고 암울한 분위기를 왜 이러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하나의 장르다라고 생각하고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앞부분 썰이 좀 길었습니다. 바로 줄거리 소개로 넘어갈게요. 주인공은 독심술을 통한 속임수를 이용해서 부자들의 돈을 갈취하는 전문 사기꾼 스탠턴 칼라일입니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막 어두운 골목을 달리는 꿈을 꾸곤 했거든요. 어두운 골목, 나이트메어 앨리, 이렇게 비슷하게 해석할 수 있겠죠. 그는 늘 그렇게 길 끝에서 기다리고 있는 빛에 도달하지를 못한 채 공포로부터 도망치고 있다, 이런 생각만 하면서 살고 있었어요. 스탠턴 칼라일은 지금 이 마을 저 마을을 돌아다니면서 카니발 공연을 하는 공연진으로 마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공연의 제목은 열 가지 쇼. 그는 함께 공연을 하고 있는 인물들의 다른 기술에도 호기심이 많습니다. 특히 이 많은 이들이 보는 앞에서 살아있는 닭을 씹어서 삼켜버리는 쇼를 하는 사람한테도 아니 저게 어떻게 가능한 거지? 라고 하면서 되게 흥미로워하고 있는데요. 일단 그렇게 그와 함께하고 있는 이들부터 소개를 좀 드릴게요. 우선 이 쇼의 주인이자 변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 클렘이 있고요. 또 덩어리 좋은 파워맨 브루노, 또 성장이 멈춰버린 다리를 묶어놓고는 손으로만 연기를 펼치고 있는 조도 나옵니다. 또 온몸을 도화지 삼아서 문신을 그려넣은 마틴, 그리고 몸에다가 전기를 지지지직 흘려도 멀쩡한 소녀 몰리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 그로테스크하지 않나요? 어떻게 보면은 이 휴잭맨 주연의 위대한 쇼맨이 연상되기도 하는데요. 아무튼 이 스탠턴 칼라일이 지나라는 여성을 알게 됩니다. 그녀는요, 알코올 중독자인 남편이 있는 유부녀인데요. 이 속임수를 이용해서 독심술을 선보이는 이른바 모든 것을 아는 여자입니다. 주인공은요, 그녀와 내연 관계를 맺게 됐고요. 그를 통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읽는 요령, 바로 misdirection을 배우게 됩니다. Misdirection이 전부야. 대단한 속임수 상자나 비밀의 문, 속임수 테이블 다 필요 없어. Misdirection을 배우는데 시간을 투자할 수 있는 사람이면 주머니에서 뭘 꺼내 모자 안에 넣었다가 다시 꺼내도 구경꾼들은 어디서 나왔는지 알 수가 없어. 눈을 커다랗게 뜰 거야. 스탠턴 칼라일은 새로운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 세상에는 무료한 사람들, 재미있는 일을 찾아다니는 순진한 사람들이 넘쳐난다는 것이죠. 그런 사람들의 마음을 이용해서 그들에게 꿈과 희망을 선사하면서 떼돈을 벌 수 있다는 것. 그렇게 주인공은 전기소녀 몰리와 함께 카니발을 떠나서 독심술 쇼라는 새로운 공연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독심술 쇼는 점점 그에게 이상한 방향의 즐거움을 안겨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결국 영매를 통해서 죽은 사람과 대화를 나누게 해준다라는 심령주의를 표방하고 있는 종교 집단을 만들어서 사교계에 진입을 했고요. 이를 통해서 두려움과 죄책감을 가진 부자들을 갈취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주인공은 이제 돈을 뺏는 일에 완전히 중독이 돼버렸습니다. 이제 이곳에서는 벗어날 수 있는 상태가 아니에요. 그렇게 그는 자신의 심신이 무너져감을 느끼면서 폭발할 정도의 수면장애와 불안에 휩싸이게 됐죠. 그런 그의 앞에 정신과 의사인 심리학자 릴리스 리터 박사가 등장합니다. 이제 주인공은 그녀를 통해서 어린 시절부터 계속 달려오던 악몽의 골목을 벗어나려고 하는데요. 인간은 눈이 멀어 더듬거리는 아기로 세상에 태어나 아는 것은 오로지 배고픔, 소리에 대한 두려움, 넘어지는 것에 대한 두려움, 평생을 도망치며 살지. 배고픔으로부터의 도망, 운명의 천둥으로부터의 도망. 과연 그는 구제될 수 있을까요? 결말은 책을 통해서 확인해보세요. 이 작품은 천구백사십육 년에 발표된 미국 소설입니다. 이 출간 초기에 잠시 주목을 받았지만 이 스팟라이트는 칠십 년이 넘는 시간이 지난 지금까지 <laughs> 다시 켜지지를 않고 있습니다. 어, 많은 것을 담은 작품이거든요. 음, 천구백사십육 년은 헤르만 헤세가 유리알 유이로 노벨 문학상을 받았던 해죠. 그리고 영국의 록 가수인 프레디 머큐리, 그리고 대한민국의 소설가 이외수 선생님이 탄생한 해이기도 해요. 그래서 부대낀 걸까요? 이 놀랍고도 무서운 작품은요, 신랄함과 알코올 중독, 공포, 성적 열기, 귀신 등을 동원한 사기, 이런 것들로 가득 차 있는 아주 독창적인 작품입니다. 굉장히 다채롭고 풍성하고 다양한 감정의 환기가 비극적 플롯을 통해 문학적 가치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래서일까요? 이 영국의 가디언지에서는요, 세상에서 제대로 주목받지 못한 열 권의 소설책, 거기에다가 이 작품을 포함시켰다고 합니다. 저는 이 작품을 딱 읽고 나서 야, 어떻게 이렇게나 그로테스크하고 암울한 그림을 그렸을까, 그런 <laughs> 궁금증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작가 정보를 조금 찾아봤는데 그랬더니만 그럴만하더라고요. 어, 요 작품이 작가가 스물아홉 살 되던 해에 발표를 했다고 합니다. 그는 전쟁을 경험을 했고요. 또 알코올 중독과 신경쇠약 같은 것도 경험했다고 해요. 그리고 가정생활도 안정적이지가 못했고 생애 마지막조차도 평범하지 못했습니다. 이 작품은 그러니까 그의 자전적인 작품이 아니겠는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뭔가 정상적이지 않은 상황에서 쏟아낸 글, 뭐 덕분에 읽다 보면은 진짜 이거 정상적으로 접근해서 읽히지 않는 문장들도 중간중간 등장을 합니다. 이렇듯이 작가가 가장 절망적인 순간에 인간의 본성을 심오하게 파헤친 작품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작품 나이트메어 앨리는 변함없이 혼란스러운 삶 속에서 길을 찾아 헤매고 있는 우리에게 충분히 매력적인 작품이 될 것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여기까지가 오늘의 작품 나이트메어 앨리의 리뷰였습니다. 요번에 개봉을 앞두고 있는 영화를 감독한 기예르모 델 토로 감독은요, 원작의 어두운 부분은 영화로 가져오지 않고 남겨두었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 뭐다? 원작 읽고 영화도 봐야 된다. 그렇습니다. 저는 또 다른 작품으로 여러분을 만나러 오겠습니다. 즐겁게 감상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